지금은 7월 22일 오후 2시 8분. 저집 온도 30도. 30도 많이 높네요. 띵땅 택배가 왔어요. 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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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가 왔어요. 띵땅 택배가 왔어요. 변기 뚫는 겁니다. 뚫어뻥. 뚫어뻥을 시켰습니다. 변기가 막혀가지고 엄청 애를 썼는데 안 뚫어지네. 뚫어뻥을 시켰습니다. 버리고, 칼이 어딨나? 칼이 여기 있어요. 뭐 이렇게 봉투가 엄청 크네. 봉투가 엄청 커. 택배가 왔어요. 뚫어뻥. 이렇게 생겼습니다. 뚫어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싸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효과는 있을란가 없을란가 모르겠습니다. 뭐야 이거. 나오세요. 버티지 말고. 이렇게 생겼군요. 엄청 가볍게 생겼네.
부속품이 몇 개 들어있군요. 버리고. 이건 또 뭐 한번 열어봐야지. 희한하게 생겼군. 이걸로 압축해가지고 구멍을 뚫는 거군요. 아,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아하. 오케이 바리. 기압계도 있고. 여기다 구멍을 뭐 맞춰야 되겠군요. 아하. 이게 화장실에 쓰는 뚫어뻥이군요. 아하. 이거군요, 이거. 이렇게 해갖고, 아하. 이렇게 해서 하는군요. 아하. 아. 자, 조립하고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뚫어뻥. 아, 왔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기 바랍니다. 세금 떼고 1등 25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용해보고 한번 후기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